GUPTA TV 도착입니다. 좆됐다 지금. 와, 차 장난 아니다. 지금 차 2000대, 차가 지금 한 2000대 되겠는데 사람이 2000명이 아니고, 야이씨. 마 6시 출발했어야 되는데 야이씨 참치 니 때문에 지금 수십인데 당신 때문에 지금 뭐예요 지금 이거 지금.
나는 새벽 4시 반이면 일어나는 사람이다.
좆됐다 좆됐다. 이거 뭐, 벌써 만땅이다 완전. 아이가 집에 간거 아이가. 야이 씨발 마 지금 끝까지 <laughs> 사람들 돌아가는데 돌아간다. 지금 좆됐다. 끝났다. 와, 추천 끝나보다. 사람들 다 돌아가잖아. 하, 내 이리 될 줄 알았다. 이씨. 좆됐다. 빨리 가자. 가보자. 사람들 다 돌아가는 거 맞지? 아이가.
일단 내려.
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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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바로 내려. 일단 가봅시다. 지금 좆됐다. 장난 아니다. 와, 심장이 벌렁벌렁거려 죽겠다. 좆됐다. 와, 역대급이다 역대급. 의사가 빨리 오나. <laughs> 개새끼 내 말 맞지? 빨리 오봐라. 영수야. 장난 아니다 지금. 끝나본 것 같은데. 아이가. 뭐하래가. 끝났지?
추천권은 끝났대.
끝났지? 내 이럴 줄 알았다. 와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もう抽選参加券ではないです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普通の整理券となります。
하.
もう参加券は終わっております。抽選はこれでは受け入れません。
내 말하더라. 이래 된다, 이래 된다니까, 형님. 와, 씨발.
불편한 거 아니에요?
전화해라. 아들한테 전화해가지고, 쿠마 전화해가지고, 끝났으니까 내려가든지 판단해가지고 결정해라.
오지 말라고. 끝났다고.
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. 와, 내,
한 20분만 빨리 왔으면 되는데.
이제 빨리 와야 되네. 내 이럴 줄 알았다고. 와. 어떻게 되노? 와. 그래도 내가 그래도 빨리 왔다 생각했거든. 이 정도 충분히 왔다 생각했다.
한 20분 정도만 빨리 왔어도 될
아, 10분만 빨리 와서 됐네. 1074이가. 10분만 빨리 와서 됐다.
요 속도로 보면은 20km.
야, 씨발, 조집부다, 조집부서. 족 같은 거 또 이래. 와, 지금 시간이 8시 해보이고 8시 40분에 우리 도착했거든. 8시 30분, 8시 30분부터 주잖아. 근데 <laughs> 말이 안 된다 이거 지금 형님. 8시 반부터 주는데. 아, 여 있어라. 톡 안 되지? 저 편의점 앞에 가면 딱 가면 저 화장실 있거든. 저 톡이 된단 말이야. 저 어디 벗어나지 마라. 이러면 안 되니까. 여기서 안 피고 한 바퀴 둘러보고 올 테니까. 와, GUPTA 지금 걱정했던 게 그대로 돼버렸다. 걱정했던 게 8시 43, 41분에 도착했거든. 41분, 42분에. 그 요즘에는 왜 옛날에는 2,000명, 3,000명까지 내가 3,000명 온다 하더라, 아이가, 이게. 욕은 하지 말자. 내가 3,000명 온다 하더라, 아이가. 3,000명 정도 온단 말이야, 오늘 같은 날은. 그래, 왜 이게, 왜 이래 되냐면은, 왜 이 1,500명이 끊어보냐 하면은, 사람이 너무 많으면 사고가 나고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. 그래서 적어도 관리가 안 돼. 적어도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, 적어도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, 기계가 1,500대 아이가. 기계가 1,500대니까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끊어보는 거라. 야, 걱정했던 일이 빨리 온다고 빨리 왔다. 뭐 더 이상 어떻게 빨리 오고, 여기서 8시에 나왔는데. 응? 그러니까 또 얼만큼 더 이상 빨리 와야지 되노, 우리가. 뭐 아침 7시부터 준비해 나와야 되나. 아, 평소보다 거의 1시간 일찍 왔다. 평소 우리가 8시 3, 40분에 출발하거든. 9시 반까지만 오면 되니까. 평소보다 1시간을 빨리 왔는데, 뭐 더 이상 얼만큼 빨리 와가 얼만큼 뭐 하고. 자가라도 못 한단 말이야, 이런 날은. 자가라도 못 하고, 뭐 구슬. 딴 데 어디 갈 데도 없다. 딴 데 어디 뭐, 아, 여기 안 되면 다른 데 가자. 뭐, 그런 데가 없단 말이야, 얘는. 그런 데가 없기 때문에. 아, 씨발까, 진짜. 7시 반에 출발해서 되는 게 맞았네. 7시 반에 출발해서.
막 사람이 많으니까 막 여 챙겨야 되고 저 챙겨야 되고 여 데리러 가고 저 데리고 그래 되니까 막 하긴 뭐 7시 반에 출발하려도 뭐 다 같이 일나가 오는 아들이지만은 사람들이지만은 그렇게 일찍 올 필요 있겠나 생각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또 생각했던 게 딱 그래 되네. 아, 참, 씨발, 진짜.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은 모르겠다. 뭐, 이 아들이 어떻게 작업을 치놨는지는 내가 모르겠지만은, 오늘 같은 날은 그냥, 아이고, 그동안 우리 오락실에 와서 돈 꼬라서 돈 꼬라신 분들 그냥 뭐, 차, 뭐, 그냥 가서 돈 꼬라는 사람들, 꼬라신 분들 뭐, 딴 사람도 있지만은, 뭐, 굽타 여기 와서 많이 따지만은, 돈 꼬라는 사람도 그냥 편안하게 그냥 돈 좀 3만원씩, 5만원씩 이기 가이소. 그냥 그런 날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자리고 뭐 나발이고 기종이고 아무 상관없다. 그냥 아무 때나 앉아서 돌리면 된다. 그런 상태라서 내가 막 알도 그냥 30개는 그냥 다 갚은다. 오늘 같은 날은. 이 주차장이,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큰 안에 주차장이 있고, 밖에 저 한 400, 500대 되는 주차장이 있고, 그 철골로 4층짜리 또 주차장이 있다. 내가 봤을 때는 주차 대수만 여기서 주차 대수만 한 700, 800대. 뭐 어마무시하다. 700, 800대. 저 논밭에 뭐 저 뒤에 갖다 대도 되고 뭐 난리다. 아, 씨발, 우리 했던 일이 이렇게 또 이래 장면이 이래 되네. 아, 참, 씨발, 돌겠네, 진짜 돌겠어. 뭐, 씨, 이렇노. 야, 그 내가 판단을 잘못했다. 내가 사람들 데리고 왔을 때는 내가 이제 7시 반에 출발해야 되는데 또 내가 또 그래 얘기를 하면 또 아들이 아유 형님 그래 안 해도 됩니다. 또 그래 말 나와보면 또 그렇다 이가. 그래서 내가 그런 거지. 뭐 내가 또 야, 내가 3,000명 온다니까 2,000명 스킵은 2,000명이고 제일 작게 오면서 2,000명이고 3,000명 온다니까 아무도 안 믿잖아 내 말을. 야, 내가 이야기한 대로만 하면 되는데 내가 3,000명 온다니까 아무도 안 믿었다니까. 아이고 누가 그래 옵니까? 다 그래 얘기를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뭐 나도 뭐 내가 또 우기가 닦아 세울 수는 없잖아. 뭐 어쩌겠노. 아, 참 씨발 진짜 사람들 앞 보이네. 사람들 앞 보이네. 아이고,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이 밖에 야외 주차장 봐라. 이 주차장 한 1,000대 되겠는데 이 정도 같으면. 이래 큰 아니 오사카도 나 진짜 대형 업장 가도 이 정도 규모의 이런 압도적인 오락실은 없다 보면 된다. 그냥 없다 없어.
그런 오락실 자체가 없다. 이 주차 대난 거 봐봐라. 이게 저 끝에서부터 이 안쪽 뒤쪽에 한 바퀴 봤지요. 저 끝에서부터 쫙 이 주차장이 차 들어오는 거 봐라. 차 들어오는 거 봐라. 저 스타디움은 그냥 망했다 보면 된다. 스타디움은 그냥 저런 데는 가서 오락할 비싸 그냥 씨발로 막 꼬랑에 그냥 돈 갖다 버리라. 무슨 씨비나면 오락 안 되는데 뭐 스타디움 가서 오락한단 말이고. 저런 굽타 신조는 그렇다. 저런 데서 그냥 오락할 수식 같으면 그냥 막 하수구에 그냥 돈을 갖다 버리겠다. 미친놈아. 그러니까 사람들이 판단을 잘해야 되는 게 애끼 가서 그냥 오락하면 그냥 돈을 갖다 버린다. 그냥 하수구에 버리는 게 낫다. 그냥 좀 갖다 버리는 거 똑같. 그게 하수구지. 씨발 그게 오락실이가. 나하고 들어가고 이 번호 뽑으나 못 뽑으나 다 나가거든. 저 봐라. 저 나가는 차들 봐라. 차, 요 올라갔다 보면 내려 차 댈 데가 없다니까. 4층 5층 올라가서 차 댈 데가 없어 다 나가잖아. 될 수가 없으니까. 근데 우리 같은 사람은 좋은 게 뭐냐면 굽타 차는 저 대놨다. 불법으로 대놨잖아. 저 대면 안 되는데 대놨잖아. 어? 우리는 그런 거 신경 안 쓴다. 개씨비나 내가 급한데 차 같은 거 이 안에서 저걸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. 그거 어쩌라고. 이 아들은 왜 저렇게 못하냐 하면은 이 아들 머리에는 저런 게 없다. 차를 저렇게 대고 가서 번호표 받아야 될 게 없단 말이야. 저는 불법도 아니고 그거 아니기 때문에 상관없어. 이런 데서는. 아, 참 돌아보겠다. 돌아보겠어. 사람 봐라, 이 사람 봐라. 내가 이 집에 3,000명 오는 이 집에 뭐 때문에 이래 오겠노? 니 오사카고 도쿄고 개새끼 아무리 센 오락실 가봐라. 이런 일이 있나? 없다. 이런 일이 없다고. 탄조비 저거 할배가 와라. 봐봐라. 이래 오는 거 안 온다. 아, 일단 번호표는 받았으니까 <laughs> 사실 번호표는 1574번이다. 뭐 30분만 기다리면 한 자리 돌릴 수는 있다. 여기까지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